뭐 뽑으려다가 진짜 아침부터 11만원 날렸어요.
그게 유튜브 각이요.
패키지, 나 왜 패키지가 안 되냐, 나는.
아니 이거 버서커스 캐리 하지 말라니까 안 뜨니까 이거 너.
아, 나는 왜 안 뜨는 거야. 아, 무조건 푸기 먼저 줘야네. 자, 일단은 요지현님 거부터 할게요. 자, 우리 요지현님 접속했습니다. 뭐 하면 되나요, 형님? 어우, 뭐야. 완전 지존다에 다 됐네. 아기랑 흑왕랑 보관함에서 받아서, 패키지 4개 사달라고요? 형님, 그럼 귀걸이는 뭐 할까요? 아하, 귀걸이가 이거 완전히 거식이네. 귀걸이 푸기 갑시다. 푸기. 푸기를 일단 4개만 가볼게요. 나오는 거 봐서 검기를 가던가 합시다. 스펙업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, 형님. 4짜리! 좋았어. 벌써부터 스펙업 됐고요. 4 4 4! <coughs> 이렇게 되면은, 잠깐만요. 일단 3 3. 일단 이거 최대한 스펙업이 돼야 돼요. 무조건 스펙업이 돼야 합니다. 3이나 4짜리 나와라. 제발. 그렇지. 3짜리 나왔지? 자, 무조건 이거는 스펙업이 돼야 돼요. 무조건. 자, 여기서 축사가 되면 이거랑 이거 두 개 지를 수 있거든. 축사 돼야 됩니다. 축사. 해! 개이씨. 어쩔 수가 없네요. 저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여기서 축사 만들고 나머지 3개는 검기를 하려고 했어요. 어쩔 수가 없네요. 아, 축 3짜리를 가자고요. 끼고 있는 거. 그렇죠. 여기서 성공한다면 이 남아있는 3개를 검기로 해서 검기를 또 도전할 수 있거든요. 만약 이게 날아간다면 4짜리 끼면 됩니다. 왜냐면 똑같거든. 4. 개씨. 자, 이렇게 되면 뭐 제자리 걸음했네요. 이거 푸기, 나머지 푸기 가야겠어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푸기 갑시다. 여기서 강짜리 4짜리가 나오면은 합성을 해서 축 4로 만들면 되는 거니까. 강 4짜리 나와라. 딱! 그렇지! 좋았어! 스펙업 됐어. 여기서 5짜리가 딱! 딱! 일단 이거 지르고요. 3, 3, 4죠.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. 기타 끼거리, 액세서리, 축 3 만들고, 축 4 만들고 축 3짜리를 질러서 4가 뜨면 바로 갑니다. 바로 가서 5짜리를 한번 노려보죠. 일단 스펙업은 1단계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잠가놓고, 자, 만약에 4가 된다. 바로 바로 클릭합니다. 자, 4 됐고 바로 망설임 없이 눌렀습니다. 여기서 축 5가 된다면 개 12득이야. 딱! 그렇지! 좋았어! 자, 축 3에서 축 5로 완전히 스펙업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. 다시 잘 보세요. 만약 이게 5가 뜬다. 한 번 더 갑니다. 축 6 도전 가는 거야. 갑니다. 아, 뭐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축 3에서 축 5로. 아, 패키지 개 12득이네. 예, 아마 사냥 1시간 돌아갈 거 2시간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패키지. 이거 2개. 이거 2개. 일단 인형부터. 아이템 쏟아지는 거 보세요. 이번 패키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자, 변신 제작 코인. 여기서 랜덤으로 만개부터 50만개 딱. 2만개 딱. 만개 총 3만개 딱. 총 4만개 나왔고요. 자, 가장 중요한 마법 인형 코인 딱. 만개 총 2만개. 변신 코인 만개 2만개. 자, 평타 쳤네요. 평타. 가장 하이라이트죠. 하이라이트. 일단 우리 형님이 인형이 없어요. 인형이 없기 때문에 변신부터 제물로 주고, 이거는 성공을 하면 영웅, 실패하면 희귀, 대성공하면 전설 갑니다. 솔직히 이건 실패해도 돼. 실패해도 돼. 왜냐면은 자, 축하드립니다. 컬렉션 없는 거 나왔어요. 여기서는 무조건 괜찮아요. 잠깐만요. 자, 다이아몬드 골렘만 나와줘도 K12득. 딱! 라라가. 자, 일단은 우리 요지현님 패키지로 4800 다이아로 추5 푸기 정말 축하드립니다. 이 정도면 대성공. 말아먹지 않았어요. 완전 대성공, 대성공. 리스하자 빨리.